안녕하세요. 문화레크레이션 티비의 황인원입니다. 오늘은 빙고 팀빌딩 레크레이션 이십 번째, 스무 번째입니다. 눈싸움 게임인데요. 눈치 게임. 이거하고는 좀 틀립니다. <laughs> 무대 게임에서 진행됩니다. 각 테이블에서 정말 눈싸움을 잘 하시는 분들을 한 명씩 뽑아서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딱 뜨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깜빡이면 지는 거죠. <laughs> 이게 정말 치열한 게임이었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실전 게임을 한번 보시면 아마 금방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골라주세요. 십일 번, 십일 번. 아, 눈싸움은, 아, 어떤 거냐면, 어, 제가 하나, 둘, 셋 했을 때, <laughs> 눈을 계속 뜨세요. 눈을 딱 감아보면 들어가신 거예요. 예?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서로를 한번 보세요. 어떤 사람을 대표를 할지. 눈 감으세요. 눈 감으세요. 자, 눈. 제가 시작하면 눈을 딱 뜨는 거야. 근데 눈 깜빡이시면 안 돼요. 자, 준비. 시작. 눈 떠요. 눈 깜빡이시면 안 돼요. 자, 오케이, 오케이. 됐죠? 이제 대충 봤잖아. 자, 대충 봤잖아. 자, 그 사람 나오세요. 자, 일 등한 사람 나와. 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자, 눈 딱 감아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딱 뜨시는 거예요. 자, 눈 감으세요. 그 다음 깜빡이시면 그냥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준비. 하나, 둘, 셋. 고개 드세요. 고개 드세요. 사람들 볼 수 있게. 눈 크게 뜨세요. 눈 크게 뜨세요. 너무 대립 싫어. 너무 대립 싫어. 눈 크게 떠. 눈 깜빡이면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어, 대단하시다. 이거 되게 힘든데. <laughs> 어, 눈물 나오는데, 이거. 아, 눈 깜빡였어요. 눈 깜빡였어요. 눈 깜빡였어. 아, 이 눈물 흘리려고 그래, 지금. 눈물 흘리려고 그래. 아, 눈 깜빡. 어! 눈, 눈, 눈물! 눈물 흘리려고 그래. 눈물 흘리려고 그래. 오, 대단하다, 대단하다. 와, 대단하다. 야! 어, 눈물 흘리는데? 저 눈물 흘리는데? 오! 대박, 대박. 아, 눈물 흘려! 눈물 흘려! 야! 이게 무슨 게임이라고! 이걸 눈물까지 흘리고 그래! <laughs> 야! 야, 이 나쁜 남자분도 대단하신데요? <laughs> 아, 저 눈물 흘리고 있어! 야, 이거 대단하다, 대단하다! 오! 이분 눈물 하나 안 흘려. 야, 대단하시다. 진짜 독하신데요? 독한데? 야, 독하다, 독하다, 진짜. 어, 이분은 진짜 눈물 하나 없네. 야! 야, 진짜 끝장을 보시네. 야! 아, 심호흡하시네, 이분은. 심호흡하셔. 야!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야, 누가 이길지? 야, 야, 자, 저분은 눈물을 뚝뚝뚝 흘려, 지금. 지금. 어, 지금, 어! 이분도 지금 충혈됐어. 지금 이분도 충혈됐어. 이분도 충혈됐어. 아! 눈물이 지금 보였어, 보였어. <laughs> 야! 이게, 어, 이 선물에 대한 집착인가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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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오, 진짜 독하시다. 독하다, 독해야, 진짜. 야! 오! 야, 진짜. 저분 진짜 독하시다. 야, 눈을 막 돌리면서까지 끝까지 하시네. 아, 지금까지 견디시는 분이 없었는데, 진짜 독하다. 어, 독하다, 독해. 아우. 오! 어, 이분은 진짜 눈물이 하나 없네. 야, 대단하시다. 오! 자, 아! 아! 예, 독하신 두 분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선물 큰 거 드릴게요. 아, 정말 독하시네. 진짜. <laughs> 독하시다. 자, 아, 이 눈싸움이 이렇게 치열할지 모르네. 빨간색인가요? 예. 아, 저렇게 독하신 분인지 몰랐네요. 야. 자.
오늘 정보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오른쪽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